삼백구십육억 원짜리 바둑 전용 경기장, 삼백십사억 원짜리 국제테니스장, 의정부시가 역점 추진하는 사업들인데요. 지난해 이 두 사업 모두 행정안전부 심사에 가로막혔었죠.
올해 심사에선 바둑 경기장은 합격, 테니스장은 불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. 때문에 테니스장 건립을 취소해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이지훈 기자입니다.
총 삼백구십육억 원이 투입되는 전국 최초의 바둑 전용 경기장.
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우리 지역 경제나 의정부의 위상이나 가치를 높이는데 정말 이거 기여하는.
하지만 행정안전부는 지난해 십이월 이 사업 추진을 보류하라며 재검토 결정을 내렸습니다. 국비 확보가 불명확하다는 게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. 의정부시는 올해 초 행안부에 재심사를 요청했고 최근 행안부 투자심사를 통과했습니다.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국비 구십팔억 원을 확보할 수 있다는 의견을 들은 게 결정적이었습니다.
그 올해 같은 경우는 문체부 쪽에서 긍정적인 답변을 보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재검토가 안 나왔다고 판단이 되는 거죠.
의정부시는 나머지 예산 확보에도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 시는 오월 중 건축 설계 공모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경기장을 건립한다는 계획입니다. 바둑 전용 경기장 건립엔 가속도가 붙게 됐지만 국제 테니스장 건립엔 먹구름이 꼈습니다. 총 사업비 삼백십사억. 이 사업 역시 지난해 십이월 행안부 심사에서 재검토 결정이 나왔습니다. 당시 행안부는 경기장 건립 규모를 조정하라는 의견을 냈습니다. 의정부시는 테니스장 면수를 당초 열일곱 면에서 여덟 면으로 줄여 건립하겠다며 올해 초 심사를 요청했지만 이번에도 미끄러졌습니다.
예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. 정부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어디서 예산이 많지는 않아요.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여기 쓰고 저기 쓰고 막 이렇게 되면 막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다 이렇게 해줄 수가 없어요. 현실적으로는.
시민단체는 두 차례 재검토 결정이 나온 국제 테니스장 건립을 강행하는 건 옳지 않다는 입장입니다.
또 시민들의 의견을 이렇게 무시한 그런 국제 테니스장 추진이 애초부터 무리한 계획이었습니다. 특정인 자신의 취미가 아닌 시민들이 이제 공감할 수 있는 공원 설립 등을 위해서 원점에서 다시 재검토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
하지만 시는 국비 확보가 안 되면 민자 사업을 통해서라도 국제 테니스 경기장 건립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.